한 사람의 인생에서 처음 일어난 일이었지만 알고 보니 역사적으로 이미 여러 번 일어났던 일. 이런 말은 평행이론이나 SF 영화에나 나올 것 같은 대사인데요. 놀랍게도 이 말은 세계 최대 헤지펀드 설립자 레이 달리오가 한 말입니다. 한 사람 인생에서 처음 마주하는 그러한 금융사건들이 금융 역사를 돌아보면 이미 여러 번 반복해서 일어났다는 것이죠. 레이 달리오는 현재 금융시장에서 일어나는 일들을 이해하는데 참고하면 가장 좋은 시기로 대공황 시기를 꼽고 있습니다. 에너지 드링크. 정말 피곤하지만 버텨야 할 때 이 에너지 드링크를 마시면 호랑이 기운이 솟아납니다. 그래서 이 에너지 드링크를 마시면 많은 일을 할 수 있죠. 하지만 이 에너지 드링크는 에너지 은행과 같기 때문에 약발이 떨어지고 나면 이자까지 쳐서 쉬어야 합니다. 그러니까 미래 에너지를 끌고 와서 현재에 쓰는 꼴이기 때문에 미래 시간이 다가오면 쓰러져서 자야 하는 것이죠. 부채를 끌어오는 것은 에너지 드링크를 마시는 것과 같습니다. 약발이 받는 초기에는 수입보다 많은 소비나 투자를 하게 되죠. 한 사람의 소비는 다른 사람의 수입이 됩니다. 연쇄적으로 확장적인 경제활동이 일어나죠. 인플레이션이 일어나고 경제가 활성화됩니다. 너도 행복하고 나도 행복한 단계죠. 하지만 언젠가는 꾼돈을 갚기 위해 소비를 줄여야 하는 날이 오게 됩니다. 왜냐하면 부채라는 것은 결국 미래의 자신으로부터 돈을 끌어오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에너지 드링크의 약발이 떨어지듯 소비를 줄여야만 하는 시기가 오게 됩니다. 한 사람의 소비는 다른 사람의 수입이기 때문에 소비가 줄어들게 되면 연쇄적으로 다른 사람의 수입이 줄어들고 경제가 깔아앉게 됩니다. 디플레이션이 발생하게 되죠. 레이달리오는 이것을 약 75년 주기로 발생하는 장기 부채 사이클이라고 하는데요. 이렇게 한껏 부풀어 올랐다가 깔아앉으면서 디플레이션이 뒤덮었던 시기, 레이달리오는 바로 이 시기가 대공황이었다고 합니다. 대공황 하면 역시 폭락이 먼저 떠오릅니다. 1929년부터 32년까지 무려 89%가 주식시장에서 사라져버렸습니다. 50년대 들어가서야 이전 수준을 회복하게 되죠. 주가가 폭락하고 회사들 망하고 은행도 망하고 일자리가 없어져서 실업자가 넘쳤습니다. 악순환이 계속되면서 디플레이션이 심화되던 시기였죠. 대부분의 사람들에게 각인된 대공황의 모습이 바로 이렇습니다. 하지만 투자에 관심이 있는 분들이 기억해야 할 점은 대공황 시기는 주식시장이 폭락한 시기일 뿐만 아니라 동시에 엄청나게 상승한 시기라는 점입니다. 대공황 시기 중 레이달리오가 인터뷰를 할 때 주로 언급하는 부분은 1933년 이후입니다. 폭락이 1929년에 있었는데 1933년부터 주로 언급하는 이유는 33년 전까지는 연준이 요즘처럼 적극적으로 확장적인 통화정책을 실행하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미국이 본격적으로 돈을 풀기 시작한 것은 루즈벨트 대통령이 취임한 1933년 3월 이후였습니다. 사실 루즈벨트 대통령이 어떤 정책을 취했는지 대부분 이미 알고 있습니다. 자세히는 모른다고 해도 이름은 알고 있죠. 왜냐하면 이 정책의 이름이 뉴딜 정책이거든요.
왠지 익숙하고 친숙한 이름이죠? 루즈벨트 대통령은 뉴딜 정책의 일환으로 인플레이션을 일으켰고 이 인플레이션으로 디플레이션을 밀어내는 리플레이션 정책을 펼쳤습니다. 어디서 본 거랑 많이 비슷하죠? 네, 저번 영상에서 현재 발생한 수익 구멍을 메꾸기 위해 디플레이션을 밀어내는 리플레이션 정책을 취하고 있다고 설명드린 바 있습니다. 이 둘이 비슷한 겁니다. 돈 찍어내기와 돈 뿌리기를 하기 위해 루즈벨트 대통령은 금본위제를 정지시켰습니다. 금본위제에서는 금이 돈입니다. 국가는 금이 있는 만큼 돈을 찍어낼 수 있었죠. 금리를 정하는 것도 궁극적으로는 금이었습니다. 그러니까 미국이 금리를 원하는 만큼 내리고 돈을 막 찍어내려면 금본위제를 정지해야 했습니다. 금본위제를 유지하는 것이 국가 간의 약속이기는 했지만 루즈벨트 대통령은 미국 경제를 살리기 위해 금본위제를 정지시켰습니다. 이렇게 금본위제를 정지시킨 후 의회에서 관련법을 통과시켜서 이때부터 미국이 금과 상관없이 달러를 찍어낼 수 있는 권한을 갖게 되었습니다. 참고로 루즈벨트 대통령이 1933년 금본위제를 정지했지만 그렇다고 해서 영원히 정지한 것은 아니었습니다. 바로 다음 해인 1934년 금본위제로 돌아왔습니다. 그러니까 화폐 체계가 단기간에 두 번이나 바뀔 정도로 격동적인 시기였다는 거죠. 어쨌든 금본위제를 폐지하고 금과 상관없이 돈을 찍어낼 수 있는 능력이 생긴 미국은 돈 찍어내기와 돈 뿌리기를 시행했습니다. 돈과 신용을 마구 시장에 공급했죠. 이렇게 달러 가치를 하락시키면서 이 인플레이션을 일으켰고 이 인플레이션이 디플레이션을 밀어올렸습니다. 리플레이션 정책을 취한 것은 매우 효과적이었습니다. 산업 생산은 50%나 증가했고 실질 GDP도 상승했습니다. 25%까지 치솟았던 실업률도 하락하기 시작했습니다. 경제가 살아난 부분도 있지만 루즈벨트 정부가 직접 일자리 창출에 뛰어든 것도 실업률을 하락시키는 데 도움이 됐습니다. 바닥을 찍던 주식시장도 빠르게 반등했습니다. 엄청나게 상승한 거 보이시나요? 확대해 보겠습니다. 4개월 만에 주가가 무려 100% 이상 상승했습니다. 달러 가치를 하락시키고 돈을 풀어서 경제를 부양하는 효과는 이렇게 어마어마합니다. 그렇게 쭉쭉쭉 올라서 1933년부터 1936년까지 200% 이상 상승하게 됩니다. 그러니까 대공황 시기에는 주가가 89% 하락하고 이 수준을 회복하는데 20년 이상이 걸렸다는 점뿐만 아니라 리플레이션 정책이 시작되면서 크게 반등했다는 점 역시 같이 기억해 주시길 바랍니다. 이렇게 경제적으로 혼란스러운 시기의 특징 중 하나로 레이달리오는 부의 격차가 심화된다는 점을 꼽고 있습니다. 보시면 상위 0.1%의 부가 하위 90%의 부를 합한 것과 비슷하거나 더 많은 시기였습니다. 지금도 점점 비슷해지고 있죠. 경제 위기가 점점 심화되면 이 부의 격차를 줄이는 부의 재분배가 일어나게 됩니다. 이 부를 재분배하는 방법 중 하나가 바로 세금이죠.
부자들로부터 세금을 더 많이 걷어버리는 건데요. 대공황 시기에도 이러한 일이 실제로 일어났죠. 자, 중요하니까 한 번만 더 설명하겠습니다. 루즈벨트 정부가 화폐 가치를 떨어뜨려서 인플레이션을 일으켰어요. 인플레이션을 일으켰지만 디플레이션을 밀어내는 것이었기 때문에 전반적으로 과도한 인플레이션은 발생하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리플레이션 정책으로 뿜어낸 돈이 금융자산으로 흘러 들어간 결과 금융자산 가격은 상승하게 됐죠. 당시 경제가 반등하긴 했지만 완전히 회복한 것은 아니었습니다. 실업률은 여전히 10%가 넘어가는 높은 수준이었죠. 이렇게 여전히 실물 경제는 안 좋은데 주식은 바닥에서 200%나 올랐습니다. 집값도 연 9%씩 팍팍 올랐죠. 일반 국민들은 어려운데 부자들은 정부의 리플레이션 정책 덕분에 돈을 더 벌어간다는 생각이 퍼져나갔죠. 그래서 이러한 민심을 반영하는 부유세 인상 법안을 만들 수 있었습니다. 소득이 적은 사람들의 세금은 유지하면서 소득이 많은 부자들의 세금을 확 늘리는 거였죠. 초고소득층, 연수입 100만 달러 이상인 사람에 대한 연방소득세를 75%까지 인상했습니다. 또 법인세는 12%에서 시작해서 많게는 31%까지 늘어났습니다. 참고로 레이 달리오가 일반적인 원칙으로 부유세가 늘어난다는 것을 언급했습니다만, 그럼 대공황 시기, 이 어려운 시기에 정말 부자들로부터만 돈을 걷어왔냐 하면 또 그거는 아니었습니다. 루즈벨트 정부는 우선 공무원과 군인의 월급을 삭감했습니다. 취임하자마자 1933년 3월에 법을 통과시켜서 국가를 위해 일하시는 분들, 공무원의 월급에서 15%를 삭감했습니다. 그리고 퇴역군인들에게 돌아가던 혜택을 40% 이상 줄여버렸죠. 공무원의 월급을 15% 삭감했다고 했죠. 개인적으로 정말 궁금했던 것은 여기서 이 공무원에 국회의원이 포함되냐 하는 것이었는데요. 국회에서 법을 만드는 것이었기 때문에 공무원 월급 삭감, 단 국회의원은 제외한다, 이러고 통과시킬 수도 있기 때문입니다. 엄청난 경제적 위기였던 대공황 시기, 국회의원의 월급도 과연 삭감을 했었는지 확인해 보았습니다. 자, 여기 보시면 굉장히 아름다운 문장이 있는데요. 부통령, 하원의장. 부통령과 하원의장의 월급을 15% 삭감한다. 그리고 이어서 상원의원, 하원의원의 월급 역시 15% 삭감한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뿐만 아니라 은퇴하신 판사, 대법관들의 연금까지도 포함시켜서 삭감을 했습니다. 공무원 군인의 월급 삭감, 연금 삭감, 부유세 인상. 결국 다들 나름대로의 고통 분담을 하던 시기였습니다. 또 대공황에서 기억하실 점은 대공황 안에 또 다른 불황이 있었다는 것입니다. 앞서 대공황 시기 1936년까지만 주가가 상승했다고 했는데요. 이때까지만 상승을 했던 이유가 이 경기 침체 때문이었습니다. 1937년 루즈벨트 정부는 높은 인플레이션이 나타나지는 않을까 우려했고 또 뉴딜 정책을 진행하느라 너무 과도하게 적자 재정을 계속 운영을 해온 점을 걱정하기도 했습니다. 그래서 재무부와 연준은 1937년 긴축 정책을 취하게 됩니다. 뿌리던 돈과 신용을 줄이고 빨아들였죠.
하지만 경제가 대공황으로부터 다 회복된 상태가 아니었기 때문에 긴축 정책은 미국 경제를 침체에 빠뜨렸습니다. 실수를 깨달은 루즈벨트 정부는 긴축 정책을 철회하고 돈 뿌리기 정책으로 다시 되돌아갔습니다. 이 시기를 통해 사람들은 아직 완벽하게 회복하지 못한 상태에서 어설프게 부양책을 줄이거나 긴축 정책으로 갔다가는 다시 경제가 주저앉게 된다는 교훈을 얻게 되었습니다. 루즈벨트 대통령의 정책들에 대해서는 지금까지도 찬반 논쟁이 있지만 레이달리오는 루즈벨트 대통령의 리플레이션 정책을 긍정적으로 보고 있습니다. 1930년대 미국은 루즈벨트 대통령의 정책 덕분에 부채의 부담을 줄이고 대공황에서 더 빨리 탈출할 수 있었다고 보고 있죠. 반면에 대공황에 대한 다양한 견해가 존재하는 만큼 루즈벨트 대통령의 정책을 부정적으로 보는 견해도 있는데요. 이것은 다른 영상에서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 마크 트웨인은 말했죠. 역사가 그대로 반복되는 것은 아니지만 그 리듬은 반복된다고요. 레이달리오가 말하는 대공황의 리듬이 얼마나 그리고 어떻게 반복될지 한번 지켜봐야겠습니다.